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시편 36편 8절 말씀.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 복락의 강물이 무엇일까요? 여기서 집은 이 세상을 말하는 것일까요? 저 세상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세상이라면 특정한 장소를 말하는 것일까요? 저 세상이라면 저 세상에서 특별히 주의 집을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강물에 대해 복락이라는 말을 붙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시인은 하늘, 공중, 의, 심판, 구원, 생명, 빛이란 단어를 통해 주의 집이 이 세상이 아닌 천국에 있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살진 것이라는 표현은 신약 성경의 탕자의 비유에서 나옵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간 탕자에게 아버지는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물질적인 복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이곳에 남아 있는 것입니다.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영적인 군인으로 훈련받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들을 어떻게 해서든 원수 마귀의 손에서 탈환해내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싸움을 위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입니다. 허리띠, 흉배, 신, 방패, 투구는 보호장비입니다. 물론 방패를 로마 시대는 공격할 때 쓰기도 했지만 주 무기는 역시 하나뿐입니다. 검입니다. 성령의 검이 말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은 복음의 말씀입니다. 복음이 우리의 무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기는 하나인데 보호구가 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있을까요? 그만큼 우리 자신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고 그 싸움이 우리 빈틈을 노리며 치밀하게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진리 대결을 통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 진리에 대해 굳게 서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리에 대해 확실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진리가 보호장비들을 우리에게 착용하게 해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진리에 굳게 서지 않으면 아직 영적 전쟁을 싸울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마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에 대해 공격할 것입니다. 우리가 칭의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의의 흉배가 보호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심장이기에 영적으로 즉사할 수도 있습니다. 칭의에 굳게 서지 않으면 자기 의에 빠져서 패망의 선봉인 교만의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또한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가 평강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강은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를 통해 주어지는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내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고 하나님 나라가 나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는 비전에 대한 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비전이 없으면 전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방패입니다. 진리를 알아도 칭의에 대한 지식이 있어도 비전을 발견했어도 이 모든 것들을 마귀의 불신의 불화살에 의해 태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믿음의 방패를 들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불화살을 막아내야 합니다. 믿음은 어떻게 가질 수 있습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바라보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믿으라. 회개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 믿음의 방패를 드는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언젠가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오신 증거들을 통해 얼마든지 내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를 내가 쓰고 있는지 벗고 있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투구도 없이 전쟁터에 뛰어드는 어리석은 일은 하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이런 겁니까? 성령 받아야 한다고 기도원을 찾아다니며 안수를 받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령의 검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며 시험을 받으셨을 때 어떻게 마귀의 공격에 대해 공격하셨습니까? 기록되었을 때 말씀을 암송하여 선포하심으로 마귀를 공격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여 선포하였을 때 그것이 성령의 검이 되어 마귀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성령의 검이라고 할까요? 성령께서 들어 쓰시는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암송한 말씀이 없다면 성령님께서 들어 쓰셔서 싸우실 무기도 몇 가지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상황에 대비하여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다양한 말씀들을 암송하고 있는 것이 영적 전쟁의 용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무장되어야 합니다. 난 이렇게 무장되어 있습니까? 그래야만 우리는 저 가나안 땅을 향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영적 전쟁을 싸우며 살아가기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에 따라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초가삼간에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는 살진 것으로 풍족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영원히 풍성한 은혜 가운데 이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영생 복락 면류관을 확실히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된다는 뜻입니다. 주의 집에서의 먹음과 마심이라는 그 영원한 교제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축복과 행복을 한 구절에 담아놓은 것이 오늘 말씀의 의미입니다. 나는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유를 우리가 알고 살아가고 있었나요? 영적인 전쟁을 싸우기 위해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다면 그 영적인 전쟁을 위해 나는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는지 영적 전쟁의 보호 장비와 무기들을 살피며 나의 매일의 하루를 돌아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우리가 반드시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매일을 살아야 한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의 나라를 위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